1절에서 5절. 여기 종의 의무가 있습니다. 사도는 전에 교회 관계, 여기서는 우리 가족 관계에 대해 말했습니다. 종은 여기에서 복종과 노동을 모두 나타내는 멍에 아래 있다고 합니다. 그들은 게으르지 않기 위해 일하도록 멍에를 매었습니다. 기독교가 멍에 아래 종을 찾으면 계속 멍에 아래에 둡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자연의 법칙이나 상호 동의에 따른 의무를 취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주인을 존경해야 하고 그들이 주인이기 때문에 모든 존경, 준수, 순종, 종에게서 주인에게 정당하게 기대되는 모든 존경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으로 여겨야 합니다. 그들이 아닌 그들에 대해 생각하게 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의 주인으로 그들이 받기에 합당한 모든 영예를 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겨야 하리니 이는 하나님의 이름이 훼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기독교를 받아들인 종들이 주인에게 거만하고 불순종하게 된다면 마치 복음을 받기 전보다 간을 더 나쁘게 만든 것처럼 그리스도의 교리가 그들을 위해 비춰질 것입니다. 관찰하십시오. 만일 종교 교수들이 그릇된 행동을 한다면 기회를 찾아 우리를 부르신 그 합당한 이름을 비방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이름과 그의 교리를 모독할 위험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 모두가 잘 행동해야 하는 좋은 이유입니다. 그래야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위해 종교를 헐뜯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또는 주인이 그리스도인이고 신자이고 종도 신자라고 가정하면 그리스도 안에는 매임도 자유인도 없기 때문에 이것이 그를 변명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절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은 혈통의 매음을 풀어주려 하심이 아니요 굳게 하려 하심이라. 믿는 상전이 있는 자들은 형제라 하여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이 형제애는 영적 특권에만 관련되어 있고 외적 존엄성이나 이점, 자신의 관계에 대한 의무를 부인하는 척하는 것으로 오해하고 종교를 남용하는 사람들과 관련이 없습니다. 그들이 충성되고 사랑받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을 섬기십시오. 사람들에게 믿음과 사랑을 주는 믿음과 사랑이 그들에게 선을 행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 자신이 그들을 섬기는 데 더 의무가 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들의 서비스가 구성되는 모든 것입니다. 주의하십시오. 만일 우리가 그들이 충실하고 사랑받고 유익에 참여한다고 생각할 만한 이유가 있다면, 즉, 기독교의 유익에 대하여, 다시 말하지만, 믿는 상전과 종은 형제요 함께 유익을 받는 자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매임도 없고 자유인도 없나니 이는 너희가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임이라. 디모데는 이것을 가르치고 권면하도록 임명되었습니다. 목사는 모든 사람의 일반적인 의무뿐만 아니라 특정 관계의 의무도 설교해야 합니다.
바울은 여기에서 디모데에게 그리스도의 교리를 더럽히고 그것을 다툼과 논쟁과 논쟁의 주제로 삼은 자들에게서 물러나라고 경고합니다. 만일 그가 건전한 말, 곧 영혼을 치유하는 직접적인 경향이 있는 말에 동의하지 않는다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도 동의하지 않는다면, 진지한 경건의 증진을 위한 것을 권면하십시오. 주의하십시오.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외에는 어떤 말도 건전한 말로 동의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우리의 거짓 없는 동의와 동의와 경건에 따른 교리를 주어야 합니다. 관찰하십시오. 우리 주 예수의 교리는 경건에 따른 교리입니다. 그것은 사람들을 경건하게 만드는 직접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말씀에 동의하지 않는 자는 교만하고, 4절, 다툼이 있고, 무지하고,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교회에 큰 해를 끼치는 자입니다. 관찰하십시오. 일반적으로 가장 잘 아는 사람이 가장 자랑스럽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모든 지식을 가지고도 그들 자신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질문에 대해서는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기독교의 평범한 실제 교리에서 떨어지는 사람들은 종교의 생명과 능력을 먹어치우는 논쟁에 빠지게 됩니다. 그들은 교회에 많은 해를 끼치는 질문과 언쟁에 대해 경멸합니다. 그것은 시기, 다툼, 모욕, 악한 추측의 기회입니다. 사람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속한 교리로 만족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기의 관념을 꾸며 그것을 자기의 말로, 그것도 사람의 지혜가 가르치는 대로 강요할 때에 그리고 성령이 가르치는 말씀으로가 아니라 고전 2시 13분, 그들은 교회의 모든 해악의 씨를 뿌립니다. 그러므로 마음이 부패한 사람들의 비뚤어진 논쟁, 5절, 모두 미묘하고 견고함이 없는 논쟁이 옵니다. 부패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진리가 결핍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부패한 이유는 예수님의 진리를 그대로 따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즉 이익을 경건으로 여기고 종교를 세속적 이익에 부끄럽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로부터 디모데는 스스로 물러나라는 경고를 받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건전한 말씀이며 교회의 상처를 예방하거나 치유하며 상처받은 양심을 치유하는 데 가장 적합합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학식 있는 자의 혀를 가지사 곤핍한 자에게 때를 따라 말씀을 하시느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은 교회의 분열을 막는 데 가장 좋습니다. 그를 믿노라고 공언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들의 주님이시며 교사이신 그의 말의 적절함이나 권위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지 않을 것이며 사람들의 말이 그의 말과 동등하다고 주장하고 어떤 경우에는 교회가 잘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훨씬 더 큽니다. 누구든지 달리 가르치고 이 선한 말에 동의하지 아니하는 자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나니 교만과 무지는 일반적으로 함께 간다. 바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을 따르는 교리에 동의하지 않는 자들에게만 낙인을 찍습니다. 그들은 교만하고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그가 알지 못하는 더 건전한 것입니다. 우리는 질문과 말다툼을 하는 것의 슬픈 결과를 배웁니다. 질문에 대한 그러한 집착은 시기, 다툼, 사악한 추측, 그리고 왜곡된 논쟁, 사람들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건전한 말씀을 떠날 때 그들은 다른 말로 그들 자신이나 다른 사람의 발명에 결코 동의하지 않을 것이며 그것들에 대해 끊임없이 논쟁하고 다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들이 그들 자신을 위해 채택한 말보다 선호하는 다른 사람들의 말을 볼 때 질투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서로에 대한 질투와 의심이 수반될 것인데 이것을 여기서 사악한 추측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들은 왜곡된 논쟁을 계속할 것입니다. 비뚤어진 논쟁을 하는 사람들은 마음이 부패하고 진리가 결핍된 사람들처럼 보인다. 특히 이익을 위하여 이와 같이 행하는 것이 그들의 모든 경건이라. 이익을 경건으로 여기고 경건을 큰 이익으로 여겼던 사도의 판단을 어기고 훌륭한 목사들과 그리스도인들은 그러한 것에서 물러날 것입니다. 내 백성아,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 자들에게서 떠나라.